미국 테네시주에 가면은 이상한 이름의 교회가 하나 있습니다. Right Foot Church라고, 즉 오른발 교회가 있습니다. 아니 그럼 왼발 교회, Left Foot Church도 있나 싶은데 사연이 이러합니다. 그 동네에는 형제교단의 교회가 하나 있었는데 형제교단의 교회는 성찬식보다는 세족식을 더 중시하는 교회랍니다. 그런데 그 교회 담임 목사님이 성도들의 발을 씻길 때 늘 습관적으로 왼발부터 씻겨주었답니다. 오른손 제비인 목사님이 상대방의 발을 잡으면 자연스럽게 아마 왼발이 손에 갔을 겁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한 집사가 세족식을 마치고 목사님에게 쫑알거렸습니다. 목사님, 왜 왼발부터 씻겨주십니까? 오른발이 맞습니다. 왼발, 좌파는 다 부정적입니다. 다음부터는 오른발부터 씻겨주시기 바랍니다. 아, 목사님은 기분 좀 언짢았죠? 뭐 오른발이면 어떻고 왼발이면 어떤가? 아, 성경에 구체적인 것도 없는데 자기가 무슨 성경의 권위자라고 이래라 저래라 합니다. 목사님은 그 다음에도 일부러 무시하고 왼발부터 씻겼습니다. 그러자 화가 난 이 집사님은 목사님이 자기를 무시했다고 교인들을 선동하여 이 교회는 좌파 교회라고 그러면서 교인들을 선동해서 교회를 나갔습니다. 그리고 그 근처에 교회를 세웠는데 교회 이름이 바로 오른발 교회, Right Foot Church. 얼마나 한이 맺혔으면 교회 이름을 오른발 교회라고 했겠습니까? 그런데 세족식 할 때 오른발이 맞습니까? 왼발이 맞습니까? 아니, 형제교회에서 오른발이면 어떻고 왼발이면 어떻습니까? 형제 사랑이 제일 중요하지 그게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이런 동화 같은 이야기가 미국에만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의정부의 어느 교회에서 창립주일에 모처럼 교회들에게 점심을 대접하자라고 의논하다가 설렁탕으로 할 것인지 곰탕으로 할 것인지 싸우다가 갈라졌다고 합니다. 또 어떤 교회는 새가족 환영 잔치를 준비하다가 귤을 두 쪽으로 놓을지 네 쪽으로 놓을지 다투다가 이 잔치가 망치가 되었대요. 그런 게 뭐 그리 중요하겠어요. 그런데 좀 의미가 다른 질문이 있어요. 빛과 소금이 맞습니까? 소금과 빛이 맞습니까?
나는 순서가 빛과 소금이 맞는다고 생각해 왔습니다. 아, 주위를 살펴보세요. 세상에 빛과 소금 교회, 빛과 소금 잡지, 빛과 소금 그룹은 있어도 소금과 빛 교회는 별로 없어요. 그래서 자연스레 빛과 소금이 익숙합니다. 아, 그런데 성경을 읽어보니까 이게 아니더라고. 빛과 소금이 아니라 소금과 빛입니다. 물론 주님께서 순서대로 그리 하라 한 것은 아니지만 예수님께서 언급하신 순서는 소금과 빛입니다. 게다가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고 하신 것도 실은 우리 한글 성경이 번역을 잘못한 거예요. 원어 성경, 헬라 원어 성경에는 너희는 땅의 소금이라고 했습니다. 이는 아마도 뒤에 나오는 세상의 빛이란 말과 이 대꾸 맞추기 위해서 그리 번역한 듯한데, 그러나 원어는 분명한 땅의 소금입니다. 땅의 소금. 너희는 땅의 소금이다. 우리가 발을 딛고 사는, 우리가 더불어 함께 사는 이 땅에서 성도들은 소금이라는 겁니다. 땅에 녹아서 스며들라는 거겠죠. 녹아지지 않는 소금은 의미가 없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녹아지는 땅의 소금의 의미는 구체적으로 뭘까요? 예수님은 뭘 우리에게 그토록 말씀하고 싶으신 걸까요? 언젠가 어느 교회에서 세상의 소금이라고 하는 제목의 설교를 듣는데 소금을 얼마나 다양하고 복잡하게 해석을 하는지 모르겠더라고요. 뭐 소금은 방부제입니다. 조미료입니다. 의료제입니다. 정결제입니다. 비료입니다. 제물입니다. 자기희생입니다. 연합입니다. 아, 이 세상에서 소금이 쓰이는 모든 분야를 다 동원하여 설명을 하고, 그것도 부족해서 성경에 기록된 소금의 사용처까지 모두 동원하여 설명을 하면서 그리 살아야 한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셨다라고 그렇게 설교를 하시는데, 아, 그 설교를 듣고 있노라니까 도리어 소금의 의미가 더 희미해지더라고, 모르겠더라고요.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고 말씀하실 때 머리에 두신 그 소금의 의미는 뭘까요? 간단합니다. 짠맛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나는 설렁탕을 먹을 때 참 신기하게 여기는 것이 있습니다. 설렁탕을 먹을 때마다 그냥 먹으면 맛이 밋밋해서 맛있는 것을 모르겠는데 짠 소금을 적당히 치면은 얼마나 그 맛이 좋아지는지 모릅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 짠 소금을 쳤는데 왜 소금 맛보다도 설렁탕 맛이 더해지는 걸까요? 설렁탕만 그런 게 아니죠. 모든 음식이 그러합니다. 소금을 치면은 소금 맛이 아니라 각각 고유의 맛이 더해집니다. 이상하죠? 짠 소금을 더했는데 말이에요.
언젠가 어느 집에 가서 심방을 갔죠. 예배를 마치고 감자를 나누어 먹다가 말다툼이 벌어진 적이 있습니다. 감자를 먹던 한 집사님이 아, 여기에 설탕을 쳐먹으면 더 맛있는데 그러더라고요. 그러자 다른 집사님이 아니 그걸 어떻게 설탕 쳐먹어. 우리 동네에서는 감자는 그냥 먹어 이렇게. 그래서 서로 우기다가 나이 많으신 권사님께 묻더라고. 어떻게 먹어야 맛있는 거예요? 그때 권사님 말씀, 우리 동네에서는 소금 쳐먹어 라고 하더라고요. 다 달라요. 그런데 말이죠, 소금은 맛을 더하는 역할을 해요. 소금은 음식의 맛을 더해줘요. 그러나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는 의미는 세상 살맛을 내라는 뜻이겠죠. 이 세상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살맛 나는 세상임을 증거하는 뜻이겠죠. 어떻게 된 셈인지 믿음이 좋다고 하면 세상과는 등 돌린 뭐 수도승 같은 그런 이미지가 생겨요. 그래서 재미도 없고 딱딱하고 분위기도 파악을 잘못하고 엉뚱한 말만 하고 잘못된 거예요. 믿음 좋은 사람, 진실한 성도는 이 땅을 살맛나게 만드는 사람이에요. 가정에서, 직장에서, 학교에서 여러분 때문에 살맛나게 하십시오. 집안 명절에, 추석 명절에 집안 식구들이 모이면은 여러분이 즐겁게 하십시오. 도리어 여러분 때문에 침침해지고 분위기 깨지고 식구들이 답답해한다면 여러분 잘못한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얼마나 즐겁고 아름답게 만드셨는지를 여러분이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이 세상은 고해라고 고통의 바다라고 인상 쓰며 사는 사람들에게 아니에요. 이 세상은 살만한 곳이에요. 하나님께서 얼마나 아름답게 만드셨는데요. 라고 세상 살맛을 나게 하십시오. 우리가 성도답게 말씀에 순종하여 소금으로 산다면 이 세상은 더욱 살맛 나는 세상이 될 것입니다. 장사하는 사람을 만나서 물었어요. 요즘 근황이 어떠냐고. 그랬더니 이분이 그래요. 요즘 예수 믿는 점원이 새로 들어왔는데 얼마나 손님에게 잘하는지 손님이 늘어 장사할 맛이 납니다. 이게 제대로 소금 역할을 하는 거겠죠. 예수 믿는 사원이 들어왔는데 얼마나 성실하고 재밌는지 사무실 분위기가 확 바뀌었습니다 라고 하게 하십시오. 교회 다니면서 세상은 죄악의 세상이라고 사람들을 안 만나고 답답하게 대하고 분위기 깨는 삶을 살지 말고 나 때문에 모두가 즐거워할 그런 삶을 사십시오. 그게 세상의 소금, 땅의 소금의 사명입니다. 그런데 주의할 것은요, 살맛나게 한다고 해서 여기에만 정신이 팔려 세상과 타협을 하고 눈 감아주고 하다가는 소금의 또 다른 기능, 방부제로서의 역할을 상실하게 됩니다. 소금은 짭니다.
오래전에 제가 학교 다닐 때 매우 인색한 친구가 있었습니다. 이 친구는 늘 얻어먹기만 했지 친구에게 뭘 사주는 것을 못 봤어. 얼마나 짠지 모르겠어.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아, 이 친구가 교회를 다니는 거야. 근데 기가 막혀서 그 녀석을 불러서 그랬어요. 야, 넌 교회 다니는 애가 왜 그렇게 짜냐? 그랬더니 그러더라고요. 넌 교회 다니면서 그것도 모르냐? 예수님이 우리를 보고 세상의 소금이라고 그랬잖아. 그래서 짠 거지. 맞아요. 소금은 짜요. 예수님 말씀한 소금의 메시지는 짠맛에 치중되어 있어요. 틀림없이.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맞아요. 짠맛. 그런데 그 짠맛은 인색한 게 아니라 그 짠맛은 음식의 맛을 살리기도 하지만 무엇보다도 음식이 부패하는 것을 막아주는 거예요. 이 땅의 것은 모두 일정 기간이 지나면 부패하죠. 부패하지 않는 것, 썩지 않는 것은 거의 모두 생명이 없는 것들입니다. 변함이 없는 것은 생명이 없는 겁니다. 살아있는 것은 일정 기간이 지나가면 다 부패합니다. 썩습니다. 그런데 살아있는 것들이 부패하지 않고 계속 살아있기 위해서는 반드시 짠 소금이 필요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너희는 세상의 소금, 아니 이 땅의 소금이라고 하실 때 마음에 두신 의미는 아마도 이걸 겁니다. 사는 재미가 없다고, 살고 싶지 않다고, 인생이 허망하다고 하는 이들에게 삶의 의미를 살려주라는 거죠. 소금이 녹아 땅에 스며들듯이 그들의 삶에, 삶에 녹아 스며들어서 삶의 보람과 기쁨을 느끼게 하라는 거겠죠. 예수 믿는 친구 때문에 회복되었다라는 말을 듣게 하라는 거겠죠. 삶의 맛을 잃어가는 곳에 사는 재미가 없는 사람들에게 맛을 살려주라는 거겠죠. 그러면서 동시에 썩어가는 것을 막으라는 겁니다. 이게 우리 성도들에게 주어진 사명일 겁니다. 이 소금에 이어서 주님께서 주신 말씀이 너희는 세상의 빛이랍니다. 세상의 빛, 언제나 어디서나 주인공 역할을 하고 스포트라이트를 받아야 하고 잘난 체 해야 한다는 것을 뜻하는 게 아닙니다. 애들 말로 빛나는 대머리가 되어야 한다는 것도 아닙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빛의 의미는 어둠을 밝히는 거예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하니까 서치라이트가 돼서 남의 잘못을 비춰내고 들춰내고 고발해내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할 때는 네가 있는 곳이 환해질 것이다. 환해져서 어떻게 할 것이냐? 모든 사람들이 다 보게 될 것이다.
우리는 세상이 자꾸 어두워져 간다고 탄식하죠. 가치관의 혼란이 일어나서 뭐가 뭔지 모르겠다고 하죠. 그런데 말이죠, 이 세상이 어두워져 가는 것은 누구의 책임일까요? 세상은 어차피 어두워져 갑니다. 그런데 이 어두워져 가는 세상을 밝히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것이 등불, 세상의 빛인데, 그렇다면 세상이 어두워져 가는 것은 세상의 빛으로 명을 받은 그 빛이 빛을 잃어가고 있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세상이 악해져가고 어두워져가는 것은 저 나쁜 놈들 때문이 아닙니다. 밝혀야 할, 인간이 바르게 사는 것이 무엇인지 보여야 할 빛들이 제 빛을 잃어가고 있기 때문이죠. 어둠의 세력에 침몰해가고 있기 때문이죠. 세상이 다 악하다고 자기도 악하게 살기 때문이겠죠. 사람들이 다 그렇게 산다고 자기도 그렇게 살기 때문이겠죠. 우리는 세상을 거슬러 살아야 하는 연어 같은 사람들인데 도리어 세상 물결 따라 그렇게 흘러가기 때문이겠죠. 빛을 회복합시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여 빛을 회복하고 빛으로 삽시다. 그러면 빛으로 산다는 게 뭡니까? 말씀드린 대로 모두가 볼 수 있게 그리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내가 그리 살고 그러면 사람들은 그걸 보고 뭔가 깨닫고 선함과 진실함과 아름다움과 정의로움과 그것들을 생각하고 그려보고 추구하게 될 겁니다. 우리는 삶으로 그것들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헌신이 귀한 것이다 하면 헌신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나눔은 아름다운 것이다 하면 나눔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자기는 하나도 나누지 않으면서 나눔 운운한다면 누가 나눔을 알 수 있겠습니까? 희생, 섬김, 인내가 소중하다 싶으면 그렇게 사는 겁니다. 그렇게 삶으로 사람들은 제대로 볼 수 있습니다. 따뜻한 사랑의 영화 한 편을 보면 사랑이 뭐라고 떠들지 않아도 우리는 사랑이 뭔지 다 압니다. 예수 사랑, 교회 사랑. 말은 엄청 하는데 도대체 그 사람을 통해서는 예수 사랑하는 게 뭔지, 교회를 어떻게 사랑해야 하는 건지 감도 못 잡겠어요. 그러나 늘 교회에 남몰래 나와서 빗자루 들고 고무장갑 끼고 화장실, 주방, 교육실, 계단 청소하는 것들을 보니까 아하, 교회 사랑은 저런 거구나 알겠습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추우나 더우나 월요일에는 사랑의 밥상 봉사로, 수요일에는 국립의료원의 봉사로 나서는 사람들을 보면서 아하, 성도의 봉사는 저런 거구나 알겠어요. 주말마다 주방에서 땀 흘리며 점심을 준비하는 이들을 보면은, 주일 아침마다 주의 종들 아침을 섬기는 이들을 보면은 아, 섬김과 겸손은 아, 저런 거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죠. 교회가 기도해야 된다고, 우리 교회는 기도가 절대 필요하다고 할 때에 기도실에 들어가서 무릎을 꿇는 사람들을 보니까 아, 순종이란 저런 거구나 알겠죠. 너희는 세상의 빛이란 남들에게 향한 것이 아닙니다. 자기 자신이 그렇게 살라는 것이죠. 삶으로 보여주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그리 사는 것을 삶으로 보여주는 것을 예수님은 이렇게 표현하셨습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빛을 비추는 것은 레이저를 쏘는 게 아니에요. 광선을 발하는 게 아니에요. 빛을 비추는 것은 착한 행실이에요. 어떤 행동을 하고 어떤 말을 하고 어떤 삶을 살아도 착하게 삽시다. 사람들이 그리 느끼게 삽시다. 어떤 직업을 갖고 어떤 환경이 있다 할지라도 사람들이 착한 사람이구나 라고 느끼게 그리 삽시다. 사람들이 그렇게 사는 나를 주목하고는 아, 예수 믿는다는 것은 이런 거구나. 아, 하나님은 살아계시는구나. 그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도록 그렇게 착하게 삽시다. 어떻게 사는 것이 착한지 모르는 분이 계십니까? 단순합니다. 착하게 사십시오. 유치원 아이들에게 하는 말 같지만 이 말은 인류 역사에 변함이 없는 말입니다. 착하게 삽시다. 우리는 너무 영적인 것만 찾다가 고차원적인 것만 찾다가 추상적인 빛의 역할만 생각하다가 점잖은 어른스러운 것만 찾다가 구체적으로 착한 행실을 잊어버리는 잘못을 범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방언을 하고 병자를 고치고 예언을 하는 등 굉장한 능력을 가졌어도 착한 행실이 없으면 빛없는 신자입니다. 아무리 신앙생활을 잘하여도 착한 행실을 잃어버리고 옳지 못한 행실이 이어진다면 그만 모든 것이 깜깜해질 겁니다. 그러므로 착하게 삽시다. 소금과 빛. 여러분은 소금과 빛입니다. 소금 먼저 녹아집시다. 그래서 살맛 나는 가정, 재밌는 가정부터 만듭시다. 재미없다는 친구들과 친지들에게 재밌는 세상부터 만들어줍시다. 야, 네가 있어야 재밌어 하는 소리를 들으세요. 그리고 보여주세요. 섬김이 뭔지, 사랑이 뭔지, 양보가 뭔지, 희생이 뭔지, 겸손이 뭔지, 인내가 뭔지, 신앙의 위대함이 뭔지, 예수님처럼 산다는 게 뭔지 보여주세요. 착한 행동으로 말이에요. 착한 삶으로 말이에요. 빛과 소금이 아닌 소금과 빛입니다. 어쩌면 빛부터 앞세우고 나서고 싶은 사람들, 빛과 소금은 은근히 뭔가를 과시하고 싶고 뭔가 좀 자랑하고 싶고 남들의 눈을 의식하는 사람들이 빛과 소금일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소금과 빛의 순서로 말씀하셨습니다. 먼저 아무도 모르게 녹아져 스며드십시다. 그리고는 착하게 사는 겁니다. 이번 명절은 소금과 빛으로 살고 행동하는 여러분 때문에 여러분의 가정이, 집안이, 그리고 더 나아가 이 사회가 행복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음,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에게 명절 주신 거 감사합니다. 모처럼 가족들이, 집안 식구들이 다 만났습니다. 이러한 믿음의 성도들의 가정에 오늘 왕십리중앙교회 성도들에게는 주님이 소금으로 살아라, 빛으로 살아라 말씀하십니다. 녹아지게 하여 주옵소서. 혼자 떼갈떼갈 굴지 않게 해주시고 함께 가족들과 친지들과 그 사랑과 정 속에 녹아지게 하여 주시사 나 때문에 모든 식구들이 행복해지게 하여 주시고 나 때문에 모든 이들이 회복되는, 정말 우리 집안은 좋지, 서로 기뻐할 수 있는 그런 집안을 이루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빛으로 살게 하시되 착하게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할 때에 고집부리지 않게 해주시고 너 정말 예수 믿는 사람 맞구나, 너 정말 왕십리중앙교회 성도 맞구나, 모든 이들이 기뻐할 수 있도록, 볼 수 있도록 하나님 착하게 살게 하여 주시사 모든 이들이 다 하나님을 주목하고 예수님을 주목하는 놀라운 은혜가 우리 가정들, 집안들에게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왕중가족 소금과 빛으로 파송합니다. 저들과 함께하여 주시고 저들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은혜와 축복과 권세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